드디어 내일 세계여행 출발 날인데 짐을 완전히 다 패킹하기 전에 이제 가방 안에 있는 것들을 침대 위에다가 조금 나열해봤어요. 그래서 설명을 조금 드리면 이쪽은 이제 수건 2개에 반팔, 그리고 이제 기능성 옷들, 자전거 여행할 때 입을 기능성 옷들이고요. 사복을 안 가져갈까 생각도 했는데 포기를 못 하겠어서 이제 반바지 하나, 청바지 하나, 이제 긴팔 이렇게 챙겼고, 여기는 캠핑 장비입니다. 텐트, 침낭, 의자, 테이블, 이제 에어매트, 버너, 씻을 때 쓰는 용품이랑 랜턴, 그리고 상비약, 자전거, 이제 수리 키트, 여기에는 이제 자물쇠랑 자주 쓰는 보조 배터리, 그리고 제일 중요한 편집 때 써야 될 전자기기들은 다 여기 있습니다. 집에서 먹다 남은 음식이랑 좀 사놓은 음식을 들고 갈 건데 이게 다 들어가면 좋겠지만 안 들어간다면 조금 내려놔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일반 운동화 한 개랑 슬리퍼 하나 끝입니다. 그래서 가방 요쪽 위에 있는 5개에다가 여기 있는 짐들을 테트리스에서 잘 넣으면 됩니다. 이제 자주 쓰는 걸 위주로 위쪽에다가 정렬해서 이제 짐만 정리하면 내일 바로 출발할 것 같습니다. 싼다고 싸다 보니까 짐이 많아진 것 같아. <laughs> 갈게요. 네. 네. 2022년 3월 31일 오늘부터 이제 자전거 세계여행 시작하는 날입니다. 집 나와서 잠깐 멈췄어요. 정비 좀 다시 하고 가려고. 오늘 근데 날씨가 그렇게 좋진 않고 생각보다 많이 추워져가지고 오늘 목적지까지 잘 도착해 보겠습니다. 앞쪽 랙에다가 짐을 단 건 정말 오랜만이라서 무게중심이 잘 안 잡힙니다. 오늘 계속 타면서 적응을 시켜야 될 것 같아요. 다시 백두대간 첫날을 타는 느낌이야. 날씨가 안 좋을 거라 예상은 했는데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<laughs> 짐을 다니까 차도로 차랑 같이 다니기 더 힘듭니다. 폭이 커져서 비가 아니라 우박인 것 같은데? 알갱이가 떨어지네요, 하늘에서. <laughs> 근데 차라리 알갱이가 더 좋아. 비 오면 젖는데 알갱이는 안 젖잖아요. 스페인 가보자. 내리막길에선 짐이 무거우니까 속도가 엄청 빨라지네. 오르막은 완전 굼벵이. 아, 여기는 트램이 있네.
런던에서 1시간 정도 떨어진 거리인데 이쪽 도시는 트램이 있네요. 난 처음에 train이 왜 여기로 다니지 했는데 트램이었구나. 아주 변화무쌍한 날씨네. <laughs> 우박 내리다가 갑자기 또 하늘이 엄청 맑아지고 있습니다. 이쪽 타운은 트램이 있어가지고 길이 너무 복잡합니다. 그 길을 너무 많이 헤맸어요. 아이고, 아니 첫날부터 날씨 왜 이래. <laughs> 와, 오늘 진짜 춥다. 지금 영상 4도? 영상 3도 이럽니다. 아, 저번 주는 막 영상 20도 이랬는데. 지금 하늘 완전 이쁘죠? 불과 30분 전만 해도 우박이 내렸는데 믿기지가 않습니다. 근데 바람이 너무 세네요 오늘. 와, 강풍이에요. 일단 오늘 목적지는 그 캠핑장을 좀 알아봤는데 알아본 캠핑장으로 가서 캠핑을 할 수 있는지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. 아유, 이제 좀 외곽 쪽으로 나왔습니다. 우와, 아, 진짜 집중해서 타고 있습니다. 방금 바람에 날아갈 뻔했다 진짜. 와, 음식물 쓰레기통 날라왔어. 제가 가려는 캠핑장이 길포드라는 타운 근처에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부터 한 10km 정도만 더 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현재 시각이 1시 20분인데 오늘 집에서 9시 20분에 출발했거든요. 쉬는 시간 포함해서 4시간 동안 50km밖에 못 탔네요. 진짜 느리다. 얼른 캠핑장 들어가서 캠핑할 수 있으면 빨리 일찍 하루를 마무리해야겠습니다. 길퍼드. 오늘은 첫날이라 이 짐무게가 아직도 적응이 잘 안 되네요. 집중을 똑바로 안 하면 계속 흔들려가지고. 길포드에 도착했습니다. 우와, 여기가 시내인가 보다.
나가질 않아, 앞으로. 와, 바람 진짜 세다 오늘. 지도를 보고 왔는데 대학교 안으로 들어와 버렸습니다. 이거 무슨 서레이 대학교래요. 우와, 미친 거 아니야? 이거 뭐야? <laughs> 눈 내리는 거야 지금? 눈 내리는데? <laughs> 와, 신기하다. 와, 눈이 오냐 어떡해? 아침에는 우박, 점심에는 눈 오네. 날씨가 이상해. 날씨 왜 이러냐. <laughs> 와, 진짜 그림이다. 캠핑장까지 한 5km 남았는데 길이 너무 어려워. 지금 캠핑장 가는 길인데 캠핑장이 없으면 어떡하지? 이런데 캠핑장 있는 게 맞는지 잘 모르겠어요. 검색해서 찾아왔는데 요런데 찾아오는 사람들이 있나? 와, 지금은 이제 해가 또 떴습니다. 하루에 4계절을 보는 것 같은데? <laughs> 준비하고 출발하기 직전까지 막 조금 걱정도 되고 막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막 긴장하고 그랬는데 한 5시간 넘게 라이딩하고 해를 보니까 이제 조금 마음이 편해졌습니다. 거의 다 왔거든요? 코너로 들어가면 캠핑장이라고 뜨는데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. 여기거든요? 들어가도 되는 거야? 여기 캠핑장 맞나? 외관은 캠핑장 같지가 않습니다. 일단 들어가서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. 캠핑장이 아닌 것 같은데 사람이 없어. 일단 오늘 아무것도 안 먹어서 집주인 헬렌이 저 도시락 싸줬거든요. 아침에 김치볶음밥. 그래서 이걸로 배 좀 채워야겠습니다. 여기 캠핑장 아닌가 봐. 사람이 아무도 없어. 계란을 2개 나눠줬네. 응? 헬렌 thank you. 완전 맛있어 헬렌. <laughs> 나 오늘 어디서 자냐? 아, 너무 추워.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. Do you know the Homestead Park? Park? Crazy weather.
It's crazy weather.
Yeah. <laughs>
Oh my God.
Oh my god. <laughs> 이게 뭐야? 차 타고 오시는 분한테도 물어봤는데 잘 모르겠다고 하네요. 너무 추워. 아, 구글맵에 리뷰도 있고 캠핑한 사람도 있다 그래서 찾아왔는데 아, 이상하네요. 결국은 에어비앤비 숙소를 잡았습니다. 아, 이쪽 근방에 있는 캠핑장에 다 전화해보고 수소문을 해봤는데 지금이 비수기인지 다 영업을 안 한다고 해가지고 캠핑을 할 데가 없어요. 캠핑을 이 노지에 할 데도 마땅치가 않고 오늘 하루를 일찍 마무리하려 그랬는데 이게 어쩌다 보니 80km를 넘게 타네요. 타운에서 조금만 나가면 길이 이래요 다. 완전 오프로드 길. 와, 길 봐. 나 아까 어디로 들어왔었지? <laughs> 너무 헷갈린다. 오늘 계획이 이게 아니었는데 어쩌다 보니까 에어비앤비를 잡아서 들어오게 됐어요. 원래 당일 예약은 에어비앤비가 힘든데 정말 감사하게도 당일 예약을 받아주셔가지고 너무 많이 탔어요. 조금만 탄다는 게 캠핑 사이트 찾다가 거의 20km를 더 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여기서 하루 마무리하고 내일 바로 포츠머스 가야 됩니다. 포츠머스 가는 이유는 포츠머스에서 배를 타고 이제 스페인으로 넘어가려고 그래서 아마 한 75km 정도 더 타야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여기서 끝.
For it.
Listen to me. We're standing here freezing to death. No, it isn't good enough.
It isn't good enough.